오늘은 생일 성경 읽기. 오늘은 누가복음 제삼 장입니다.
누가 삼 장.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다 열, 열다섯 해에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헬로, 헤롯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 빌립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간, 요단 강부에 갇혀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서리를 전파하니
요단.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높은 곳과 곧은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 나아오니 무리에게 이르도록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의 뿌리를 노렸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지켜 불에 던지리라.
무리가 물어 가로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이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 이르되 부과된 것은 거두지 말라 하고
군병들도 물어 가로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가로되 사람에게 강포하지 말며 무소하지 말고 받는 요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리는 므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라 그리스도 심과 심중을 생각하니
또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들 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탁자에 망당에 정하게 하사 알곡 모아 강곳에 들고 쭉정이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기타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의 헤롯 그의 동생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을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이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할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세례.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의 위에 강림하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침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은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에는 헬리요 그,
그 이상은 맛닷이요 그 이상은 레위요 그 이상은 멜기요 그 이상은 얀나요 그 이상은 요셉이요.
그 위상, 그 위상은 맛디디아요 그 위에는 아모스요 그 위에는 나훔이요 그 위에는 에슬리요 그 위에는 낙기요
그 이상은 마앗이요 그 이상은 맛다디아요 그 이상은 서머인이요 그 이상은 요섹이요 그 이상은 요다요.
그 위에는 요안나이요 그 위에는 레스, 레사요 그 위에는 스로바벨이요 그 위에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에는 네리요
그 이상은 멜기요 그 이상은 앗디요 그 이상은 고삼이요 그 이상은 엘마담이요 그 이상은 에르요.
그 위에는 예수요 그 위에는 엘리에서의 그, 그 위에 그, 그 위에는 요립이요 그 위에는 맛단이요 그 위에는 레위요
그 이상은 시므온, 시므온이요 그 이상은 유다요 그 이상은 요셉이요 그 이상은 요남이요 그 이상은 엘리아김이요.
그 위에는 멜레아요 그 위에는 멜라야요 그 위에는 맛다다요 그 위에는 나단이요 그 위에는 다윗이요
그 이상은 이새요 그 이상은 오벳이요 그 이상은 보아스요 그 이상은 살몬이요 그 이상은 나손이요.
그 위에는 이새이요. 그 위에는 오벳이요. 그 위에는 보아, 보아스요. 그 위에는 살몬이요. 그 위에는 나손이요.
그 이상은 아미나답이요. 그 이상은 아니요. 그 이상은 헤스론이요. 그 이상은 베레스요. 그 이상은 유다요.
그 위에는 야곱이요. 그 위에는 이삭이요. 그 위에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에는 데라요. 그 위에는 나홀이요.
그 이상은 스룩이요. 그 이상은 르유요. 그 이상은 벨렉이요. 그 이상은 헤버요. 그 이상은 살라요.
그 위에는 가이난이요. 그 위에는 아박삿이요. 그 위에는 셈이요. 그 위에는 노아요. 그 위에는 레멕, 레멕이요.
그 이상은 므두셀라요. 그 이상은 에녹이요. 그 이상은 야렛이요. 그 이상은 마할랄렐이요. 그 이상은 가이난이요.
그 위에는 에노스요. 그 위에는 셋이요. 그 위에는 아담이요. 그 위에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아멘.
안녕.